지난달 5일 보건복지부 주관 제52회 보건의 날 기념행사에서 130여 년 전 조선에 파송돼 의료 취약계층을 위해 헌신한 미국 감리교 고 로제타홀 선교사에게 국민훈장 모란장을 표창했는데요.
이에 기독교 대한감리회가 고 로제타홀 선교사의 수상을 축하하고 기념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 현장을 박주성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가 고 로제타홀 선교사 국민훈장 모란장 수훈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지난달 5일 보건복지부 주관 제52회 보건의 날 기념행사에서 국민훈장 모란장을 표창한 로제타홀 선교사의 수상을 축하하기 위한 자리입니다. 감리교 목회자들과 지역 정계 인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예배로 시작된 행사는 감리회 이철 감독회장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어 감사 인사를 전한 로제타홀 기념사업회 2대 이사장 노희호 목사는 앞으로 로제타홀 선교사의 정신을 계승해 사회에 이바지하기 위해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감리교의 축복이고 또 이번에 우리 로제타홀 우리 선교사님의 믿음과 정신을 잘 이어받아서 우리 또 많은 사람들이 로제타홀 선교사님을 기억하고 알 수 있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로제타홀 기념관은 로제타홀 선교사의 정신을 이어받아 이달부터 외국인 노동자를 위한 무상진료소를 개소해 의료사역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CTS 뉴스 박주성입니다.